안녕하세요, 태탄티비 김프로입니다.
땡겨입니다.
자, 오늘도 저희가 나왔습니다.
네.
오늘은 어디냐면은 바로 충남의 보령입니다.
네.
보령에 나온 이유는 쌀쌀해진 겨울철에 강력한 친구 굴을 먹으려고 저희가 보령에 위치한 천북 굴단지에 도착을 했습니다.
네.
굴은 카사노바들이 가장 좋아한다는 음식이죠.
네.
아주 스태미나에 좋고 바다의 우유라고 하는 맛있는 굴을 요맘때쯤에 11월 달부터 내년 초까지 이 굴 축제가 원래 벌어지는 이 천북 굴단지인데요. 저희가 맛있는 굴을 맛보기 위해 강력하게 방문을 했습니다.
네.
띵도 굴 어때?
아, 굴 좋죠. 탱글탱글하니 바다맛이 최고예요.
그렇습니다. 탱글탱글하고 한 입에 넣으면 바다가 딱 느껴지는 이 굴, 저희가 어서 빨리 천북 굴단지로 가서 강력한 굴을 리뷰를 해보겠습니다. 저희는 천북 굴단지로 출발!
출발! 코리아. 아!
천북 굴단지는 한 70여 개의 음식점, 굴에 관한 음식점들이 쭉 나열해 있습니다.
네.
아주 고르기가 힘들 정도로 점포들이 빼곡하게 차여 있는데요.
네.
대충 보니까 굴 시세는 대부분 비슷한 것 같습니다. 메뉴들도 비슷한 것 같고 굴 시세도 비슷한 것 같습니다. 한 바퀴 쭉 가볍게 돈 다음에 가장 마음에 드는 음식점에 무작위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봅시다. 굴은 이렇게 한 방에는 얼마예요?
이거 가져가시는 거는 양식 25,000원이고요. 자연산 굴이 지금 여기 안에 저장되어 있어요.
네.
자연산 굴은 30,000원이요.
이거 몇 개 정도 있어요? 낱개로?
낱개로 세보진 않아서 모르겠는데 저희가 천북 굴단지는 키로수로 판매를 안 하고 이렇게 대야 작업 해놓잖아요.
몇 킬로예요?
요거가 이렇게 망으로 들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보통 세 분이 드시기에 딱 알맞은 양이라고.
얘는 얼마예요?
얘는 2만 원이에요. 1kg 2만 원이고 김장철 지나면 조금 가격 내려갈 수도 있어요. 김장철이라 가격이 좀 올라간 거라서 오늘 손질하고 한 거라서 되게 싱싱해요.
안녕이야, 빨리 타니 안녕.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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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
두 손으로 황화처럼 해봐. 황화처럼.
예쁜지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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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
저희는 굴찜 하나랑 굴파전, 그 다음에 굴밥을 주문을 했습니다. 어디 가나 시세는 비슷한 것 같습니다. 굴찜 같은 경우는 한 4만원 정도의 시세가 형성이 돼 있고, 나머지 파전이나 이런 거는 15,000원, 12,000원 뭐 요렇게 형성이 돼 있습니다. 여러 가지 메뉴를 맛보고 싶어가지고 다양하게 시켜봤는데요. 기대가 많이 됩니다.
저희 서비스 전이랑 무침 나올 거거든요. 네. 조금만 기다려. 아, 그건 굴파전 주문하셨고 저희가 이제 서비스로 굴전이랑 무침 서비스. 이건 꼬시래기인데 초장 찍어 먹으면 맛있어요.
동치미.
못하겠으면 내 나도 여기가
동치미가 아주 시원하고 맛있습니다.
동치미 국물. 맛있다. 엄청 맛있어요. 새콤달콤하니 정말 맛있네요. 무.
꼬시래기 한번 먹어볼게요. 딱 초장 딱 찍어가지고. 맛있다.
시래기.
더 많이 먹었는데 어머니.
When that sleep won't come and you've cried your someday come to you, there's nothing you can do until I see you smile just below those eyes that tell me you're okay.
오독오독하니 새콤달콤하고 맛있어요.
It's written on your face.
여기 굴전은 굴이 엄청 많습니다. 굴, 이거 봐요. 굴반, 전반이 아니라 굴이 거의 다.
Is only a mirror. We can only get better. We can only get better. And this is only a mirror.
굴이 쭉쭉 씹혀.
It can only get better. It can only get better.
맛있다.
엄청 맛있다. 고소하고 정말 맛있어요.
Turn your sorrow and burn every piece of it.
씨알 딱 해서 뜯어가지고
Comfort me, I'll be your go-to. 'Cause these are youthful days.
딱
We will grow in great, worse or better. Our time is best together.
진짜 맛있다.
굴,
You must know that I love you so.
젓가락,
Never bother you for your weight in gold. And this is only a measure.
냠냠. 잘 먹겠습니다.
It can only get better. It can only get better.
탱글탱글하니 정말 맛있네요.
It can only get better.
발레 먹는 맛이 좋네.
If you're seeing through a single eye, half of what this world looks like.
딱 해서 오, 야,
See that only
굴전 먹어볼게요.
And I know that it's yours and mine.
진짜 고소하니 맛있다. 맛있어요.
That this is only a memory. It can only get better.
이번엔 굴파전 파랑 같이.
And this is only a memory. It can only get better. It can only get better.
굴에 향이 더 느껴지면서 훨씬 파랑 같이 씹히니까 향긋하니 더 맛있어요.
와, 진짜 맛있다. 와, 굴무침, 굴무침. 진짜 맛있다. 새콤달콤한.
어이구, 어이구. 오, 얘는 한 방에 두 개.
시원해요. 이번엔 서비스로 주신 굴무침. 엄청 살 통통해요.
한 개, 두 개, 세 개.
정말
이거, 요거 한 개, 요거 두 개, 세 개. 대박.
왕건이네.
근데 한 세 개째는 아주 조그만 거. 네. 큰 거.
와, 굴무침도 죽입니다.
다시 해. 되잖아.
이거 싱싱하고 달달한 게. 3만 원.
맛있어요? 안 맛있어? 맛있어요? 많이 먹어요.
굴파전. 맛있어요. 와우. 맛있어. 파인애플 굴, 파인애플 전. 맛있어.
우와, 새우장 있다. 또.
<laughs> 또 있다.
새우장도 저희가 직접 담은 거라서 네, 말씀하시면 더 드릴 테니까
아, 진짜요? 네.
우와.
우와, 짠.
우와, 맛있겠다.
밥 하나 여기다 놔드릴게요.
자, 영양굴밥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와, 여기도 굴이 한 세상에. 일단은 밥을 퍼냅니다. 이렇게 딱.
네, 연잎차예요. 넣어가지고 수육 만들어서 드시면 돼요.
와, 여기도 굴이 엄청나게 들어갔네.
여기는 굴을 아낌없이 주네.
여기 보니까 뭐 콩, 무, 당근, 굴, 완두콩, 밤, 배추.
미역국이다.
와, 굴 봐.
단호박.
굴도 엄청나게 많이 들었어. 이거 봐, 그지?
감사합니다.
이거 우리 동네에서 사 먹는 거랑 완전 틀려.
연잎 차례.
자,
간장을 넣어야 돼.
달래간장.
달래간장. 맛있는데 달래.
그렇지.
애기를 달래.
와, 이거 이 달래 참기름하고 달래 향이 와, 죽인다. 진짜 이건 찐이다, 찐. 신난다. 후.
미역국 먹방. 김태야.
뭐야, 미역국 맛있어?
네.
자, 이제 대망의 영양 굴밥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짠.
안 보여.
오케이.
맛있다. 그렇게?
진짜 맛있다. 진짜 고소하고. 야, 쭉 더 줘봐.
그렇게 맛있다고?
봐봐. 안 뜨거워.
맛있어요?
이거는 김.
왜 더 돌아가?
김. 이렇게 해서. 제일 맛있다.
파김치랑 먹어요.
김치.
영양밥. 진짜 맛있어요. 저는 김치. 맛있겠다. 파김치 맛있네. 같이 먹으니까 진짜 맛있어.
잘 먹겠습니다. 아니, 이거는 말할 수가 없어. 자, 이렇게 먹으면 맛있겠대요. 자, 먹겠습니다.
미역국 한 입 먹어.
한 입 먹으려는데 왜 세 입 먹지?
있으니까.
칼국수 먹어보겠습니다. 칼국수보다는 이렇게 생면 같은 분위기네. 생면. 어우, 시원하다. 굴.
또 너 이거 먹을래? 물.
네, 물.
국물 떠먹어. 밥 잘라.
이거는 뭐.
물 떠먹어.
잠시만요.
이게 깔끔한 맛이에요.
칼국수 안 드셔?
칼국수가. 엄청 깔끔한 맛.
굴 많아요?
여기도 굴이랑 뭐 새우 이런 게 들어있어요. 음,
밥으로 또 밥 많이 먹었는데 이거 진짜 또 먹어.
진짜 개운하다, 개운해.
근데 7,000원이에요.
2년은 굴을 안 먹어도 돼.
오, 빵.
<laughs>
저기 있는 고기 보러 가도 돼요?
차 조심하고.
굴무침, 굴전, 굴파전, 굴영양밥, 굴찜, 이제 칼국수까지 완전 코스로 다 먹어봅니다. 몇 년치 굴은 한 번에 먹고 있습니다.
그리고
좀 더 빨리빨리 깔 수는 없나?
안 돼.
계속 끝까지.
그렇게
까먹어.
기다려.
네, 저희 태탄TV는 지금 천북 굴단지에 가서 강력한 굴 먹방을 마치고 이제 집에 돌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틱톡 굴 어땠어?
와, 예상대로 탱글탱글하니 정말 맛있었고요. 그 굴이 바다의 우유라는데 진짜 영양가가 터질 듯 엄청 맛있습니다. 정말 맛있네요.
네, 저희는 굴찜부터 굴파전, 굴전, 굴무침, 굴영양밥, 굴칼국수까지 완전 풀코스로 먹어봤는데요. 역시 제철인 굴답게 살이 오동통했고, 그 다음에 식감도 너무 부드러웠고, 그리고 특유의 굴향, 그 바다의 향, 그것도 강력했습니다. 역시 제철 음식만큼 보약은 없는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겨울철이 다가올 때는 이 천북 굴단지 와서 맛있는 굴을 꼭 맛보시길 바랍니다. 자, 저희 태탄TV는 다음에 더욱더 맛있는 곳에서 다시 한번 찾아뵙겠습니다. 여러분 안녕!
안녕! Ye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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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s. I will see. I will see. Ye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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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s. Go!
Now I'ma put it down like that. I'm leaving, I ain't.